여기 덮이는 왼쪽 편은 완성선으로 딱 이렇게 다림질. 이쪽은 0.5 튀어나와서 이렇게. 근데 이제 친구들이 아무리 이렇게 얘기를 해도 끝으로 갈수록 이렇게 사라지게 만들어. 그러면 안 되고 평행으로 튀어나와 있어줘야 돼. 응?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놓고, 그리고 코단을 박은 다음에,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놓으시면 되고요. 그 사이에 이제 지퍼가 이렇게 있으면 이쪽이 겉이고 이제 이쪽이 이제 안쪽인 거잖아요. 이제 겉쪽이 보이게끔 여기 틈새를 이렇게 요 사이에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이제 그리고 나서 여기 접힌 거를 기준으로 0.2 정도 들어가서 여기를 이제 스티치를 주면서 이제 박아주면 되는데, 이제 시켜보니까 요거 세 개를 이제 동시에 박으라고 하면 조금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한 요렇게 끝에 한 0.5 정도 이렇게 남겨 놓으시고요. 미리 이제 요런 식으로 지퍼하고 코단만 먼저 이렇게 살짝 고정을 한번 해주세요. 그게 좀 낫더라고. 자, 이제 요런 식으로 고정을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얘네를 이렇게 이제 얹힌 다음에, 자, 요거는 그냥 임시 고정용으로 이렇게 박아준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얹힌 다음에 여기 이제 접은 거에서 0점이 들어가서 이렇게 스티치 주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여기 박을 때도 마찬가지야. 왠지 여기 이렇게 딱 맞추고 싶잖아. 이렇게 딱 맞춰서 박으면 안 된다라는 거야. 맞춰서 박지 마시고, 자, 이게 튀어나오게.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끔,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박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줘야 돼. 자, 이제 이렇게 이제 하고 나면 이제 얼추 지퍼 이제 위치 같은 건 다 잡혔고요. 자, 이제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이제 포개주면 되는 거지. 자, 이제 이렇게 지퍼가 안 보이게끔 포개주면 되는데, 자, 또 이때도 마찬가지야. 분명히 우리가 애써 0점으로 튀어나오게 했는데 또 이제 이렇게 또 포개. 이러면 이제 의미가 없는 거죠. 이렇게 포개면 절대로 안 되고, 이제 패턴에서도 사실은 센터에 센터가 만나는 게 맞잖아요. 패턴 원리적으로 봤을 때. 자, 실제로 센터가 여기인 거잖아. 이 0.5는 겹쳐진 분량으로 해서 우리가 시접에서 빌려온 거기 때문에 센터와 센터가 만나게끔 딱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핀을 하나 딱 꽂으세요.
자, 요렇게. 그래서 이 핀을 사실은 잘 꽂아야 돼. 이게 겉에서 봤을 때 정확한 위치에 포개지게끔 핀을 딱 꽂아주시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보면 이렇게 됐을 때 이 아이하고 이제 이 아이하고 이제 아직 안 박혀 있거든. 자, 그래서 저쪽에서 포개주고 나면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여기 이제 위치가 나와. 요 단하고 지퍼하고 박을 수 있는. 자, 그래서 요 핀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확한 위치에 겹쳐주고 핀으로 딱 고정을 시켜주고, 다음에 제낀 다음에 이제 그러고 나면 이제 얘랑 얘랑 이제 위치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지퍼가 살짝 삐딱하게 배치될 수도 있어. 근데 별로 중요치 않아. 겉에서 예쁜 게 중요한 거니까 이렇게 해놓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제껴서 그냥 박아버리면 겉에 또 스티치가 보여서 안 예쁘니까 이렇게 지퍼하고 코단만 박게끔 두 겹을 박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그냥 지퍼에서 한 0.2mm 정도 들어와서, 근데 어차피 이거는 겉으로는 안 보이는 부분이야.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잘 해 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고정이 됐고, 그다음에 이제 아직까지 여기가 이제 덜렁덜렁 하잖니? 그래서 덜렁덜렁한 걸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 여기 이제 플라이 스티치 주죠. 이렇게 잘 놓고 이제 플라이 스티치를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플라이 스티치를 이제 초크나 이렇게 보라펜처럼 쉽게 지워지는 아이로, 여기 있다. 이제 가이드라인 그리시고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뭐 갈라진 데 기점으로 해서, 그리고 지금 얘는 이제 광목이어서 어느 정도 이제 안에 조금 단이 보이잖아요. 그럼 이제 이걸 적당히 하시면 되는데 얘보다 튀어나오게 하면 이제 의미가 없겠지. 그래서 단이 고정될 수 있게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본인이 초크대고, 아니면 우리 왜 코단 패턴 잘라놓은 거 있잖아. 그거 갖다 대고 이제 그리시던지 해서 이렇게 적정하게 놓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얘네를 이렇게 박아주면 이제 고정이 되겠죠. 자, 근데 또 박아줄 때 얘들아, 이거를 이제 이렇게 놓고 박아버리면 어떻게 되니? 물려버리면 바지 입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 박을 때는 요거 이렇게 젖혀주시고요. 자, 이제 그리고 나서, 자, 이제 이렇게. 그리고 실제로 지금 우리가 사실 이제 심지랑 테이프 같은 걸 다 날렸는데, 실제로 하면 허리에도 테이프 있고 여기도 한 부분 정도 심지를 붙여주거든요. 이제 훨씬 조금 더 이렇게 힘이 있죠. 아무래도. 자, 그리고 이제 아마 이제 여기 박을 때는 코단 박을 때 여기 조금 걸리적 거릴 수가 있어. 그래서 이런 걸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젖혀줘가지고 좀 박으셔도 되고요. 좀 젖혀주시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 박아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 박을 때까지 얘는 빼는 게 아닌 거야. 여기 스티치 줄 때까지. 이제 그리고 그래서 여기 박을 때는 조금 젖혀서 이게 혹시라도 박을 때 저기도 찝히면 안 되는 거니까 이런 거 박을 때 이렇게 해서 안쪽에 이렇게 조금 이제 고정을 시켜주시고 이 상태에서 여기 이제 플라이 스티치를 이렇게 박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러고 나면, 자, 이제 이런 거 이제 빼시고, 자, 이제 그리고 나면 이제 얘를 빼줘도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 아이를 빼고 나면 이제 지퍼가 다 끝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펼쳐주면, 자, 이제 이렇게 제껴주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가 사실 조금 덜렁덜렁 거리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아마 여러분 청바지에 그 바텍 처리된 거 아마 봤을 거예요. 여기 막 이렇게 뜨글뜨글뜨글 이렇게 된 거 있지. 그래서 그거는 이제 사실 이제 공장에서 이제 바텍 처리하는 거고, 우리는 이제 그런 미싱은 없고, 그리고 이제 어차피 이제 클래식한 이제 여자 바지 같은 경우는 바텍 처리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서 이게 벌어지면 이제 입을 때 불편하니, 이렇게 시접과 시접을 요만큼 갖다 대고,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적당히 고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제 고정시켜주고 나면 이 벌어져, 여기 지퍼를 열었을 때 여기가 이제 안 벌어지니까 훨씬 더 이제 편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바지는 사실은 요거 처리만 이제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되게 쉬워. 그 다음에 여기 내가 아까 여기 센터 박아놓는 게 편할 거라 그랬고, 자, 센터 박으면서도 여기 inseam까지 박으면 안 돼. 그럼 이제 치마 되니까 여기만 박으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이제 펼쳐놓고, 어떻게 하면 outseam 박으면 되고, inseam 박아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갈라 다림질, 갈라 다림질 뒤집고 나면 밑단 정리하고 벨트 달면 되는 거거든. 아, 그리고 이제 inseam 박을 때 여기가 길이가 약간 달라. 다른 게 정상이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아마 너치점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안 보이지? 네. 여기 너치점. 네. 그래서 이렇게 너치점, 너치점 정확히 맞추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뒤가 살짝 조금 짧아. 근데 이게 정상이야. 그래서 여기 핀 정확하게 꽂고, 그리고 뒷판이 살짝 짧은데 그게 비정상이 아니라 정상. 그래서 여기는 살짝 당겨서 늘려서 박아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핀 꽂고 여기 밑점 딱 핀 꽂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살짝 잡아당겨 하면서 박아주면 길이 차이가 나지만 얼마든지 될 수 있어. 그래서 여기를 찝어서 박으면 안 되고요. 얘 이렇게 살짝 잡아당기면서 박으세요. 아니면 사실은 박기 전에 다림질로 여기 한 잡아당기면서 살짝 한 0.5 정도만 늘어나게. 그러니까 여기가 바이어스 컷이 됐기 때문에 다리미 하면서 당기면은 이게 금방 늘어나거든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사실은 박으면서 조금 당겨도 뭐 크게 문제 없어. 이제 그렇게 그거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이제 밑을 이제 시접이 많이 겹쳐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접이 물려 있는 것보다는 여기가 이제 1cm씩 이제 시접이 들어가 있을 것이고, 자, 그래서 사실은 원래 우리가 기초 수업을 하는 거면 이제 실습을 해가면서도 좀 차근차근 할 텐데 지금은 조금 빨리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해서 여기까지 딱 박고 되돌아박기 하고 이제 끝내주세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 할 때 다시 시접 제껴가지고, 자, 여기 시작할 때 다시 시접 제껴서 다시 되돌아박기. 그래서 여기가 이게 뭐지, 물려있지 않고 떠있게끔 그렇게 가주세요. 그래서 여기는 이게 이렇게 딱 이렇게 물려버리거나 아니면 이제 시접이 이제 갈라져서 이렇게 되어 있어도 여기 조금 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인심 박을 때 시접 젖혀서 두 겹만 딱 박히게끔 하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다 박혔으면 실 끊고 반대편도 다시 시접 다 제껴서 이렇게 놓고 두 겹만 박히게끔. 이해됐니? 시접이 안 물리게끔 박혀주시면 돼요. 자, 이제 그렇게 이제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내가 보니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 할 것 같아서 벨트 전까지 해갖고 오라고 할게. 요렇게. 그래서 여자 바지, 남자 바지 다 똑같아. 그리고 자, 여자 바지도 헷갈리시는 분들은 그냥 요새 캐주얼한 여자 바지는 다 남자 바지로 나오거든요, 방향이. 그러니까 여자 데님 팬츠는 다 남자 이 방향으로 나와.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사실 이제 클래식한 여자 바지, 누가 봐도 여자 바지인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방향을 반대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입었을 때 오른쪽 여자 바지이기 때문에 이 방향을 이제 반대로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입었을 때 오른쪽을 완성선으로 꽂고 왼쪽이 0.5 튀어나오게 해서 이제 코단이 이제 이쪽에 달아줘야 되는데, 자, 그래서 그냥 여자 바지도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헷갈리면 그냥 남자 바지면 방향 똑같이 갖고 와도 돼. 알겠죠? 자, 그래서 다음 주까지 오실 때 여기 여자 바지, 남자 바지, 밑단 정리까지. 밑단 정리는 얘들은 어떻게 하면 돼? 여기처럼 하면 돼. 그냥 보자. 아, 여기 안 했네. <laughs> 그냥 여기 이제 완성선대로 꺾어주시고요. 아, 그래, 너희들도 이렇게 완성선대로 이렇게 다림질만 해놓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에 이제 지퍼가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쵸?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벨트 달기 전까지만 해갖고 오세요. 그리고 이제 이게 남자 바지였었고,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여자 바지. 자, 봐봐. 방향이 반대지. 남자